오늘은 고난의 부재가 곧 축복이 아닌 것은 아니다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고난의 부재가 곧 축복은 아니다. 죄송합니다. 예. 이스라엘 역사가 이제 모세를 통해서 새롭게 쓰여지는 바로 이 시기가 이제 출애굽의 기의 시작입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요셉 이르기까지 그 역사가 창세기에 기록이 되어 있고, 이제 출애굽기에는 모세가 이스라엘 역사의 큰 인물로 등장을 하게 되죠. 그 요셉과 모세의 등장 사이에는 400년이 넘는 기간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 오늘 여러분이 읽으신 본문에도 잠깐 설명이 되었지만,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탄식하며 부르짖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백 년의 시간 동안 요셉을 고용했던 그 왕은 죽어서 이제 왕권이 바뀌었고요. 사실은 전례 없는 이방인을 총리로 삼아서 애굽의 2인자를 삼았던 역사였기 때문에 다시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는 사람을 바꿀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요셉을 좋아했고 유대인들을 고센 땅에서 살게 해주었던 이 왕족이 이제 사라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왕이 등장하고 나서 보니까 자기들 동족이 아닌 사람들이 이제 고센 땅을 차지하고 있고, 게다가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사람 수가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정치적인 위협을 느낀 그 후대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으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종으로서 400년 이상의 많은 기간을 고통 가운데 보내야 됐죠. 그 이후에 이제 모세가 구원하는 하나님의 메신저로 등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 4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하나님은 도대체 뭘 하고 계셨을까? 야곱의 70명의 식구들을 하나님께서 권속들을 돌보시고 고센 땅에 정착하게 하시고 요셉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보호하신 그 좋으신 하나님, 형들을 용서하게 하고 그 한 가정을 세웠을 뿐만이 아니라 완전히 살려내신 좋으신 이 하나님의 역사는 도대체 어디 가고 400년이 넘는 이 긴 세월 동안 애굽의 종노릇하게 하셨는가, 우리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더 궁금증을 자아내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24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4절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25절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여기 보면 이 수많은 수백 년의 기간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돌봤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했다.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왕 돌보실 거면 애굽의 종이 안 되게 하시면 안 됩니까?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에 수십 년의 역사가 있었어도 이렇게 상처가 크고 많은데 400년이면 이상이면 여러분 얼마나 긴 시간입니까? 이 긴 상처의 기간 동안을 단축시키다든지 하나님께서 10년 안에 끝내시다든지 이렇게 하셨으면 안 되느냐는 것이죠. 왜 이렇게 긴 세월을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애굽의 종이 되게 하셔서 고생시키셨느냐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이 돌보셨다, 기억했다라고까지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궁금증을 자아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상식의 눈으로는 애굽의 종살이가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있다라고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다라는 말은 영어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saw, look on 이라는 표현을 써서 그들을 봤다라는 표현을 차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히브리 원어에 보면 이 단어는 직역하면은 봤다라는 말이 맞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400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그 이상을 하나님께서 보셨다. 그러나 그 히브리 원어의 문맥상의 뜻에서는 단순히 시각적으로 내가 그 사람의 눈을 마주치고 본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하는 일거수일투족을 주의 깊게 관찰하며 그가 필요한 것들까지 공급해 주는 것까지 포함시키는 것이 맞다라고 해석했기 때문에 우리 한글 성경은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다라고 의역을 한 것이죠. 이것이 더 좋은 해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400년 넘는 기간 동안 애굽의 종살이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과연 돌보셨던 것일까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많은 기간 동안 애굽의 종살이 할 것을 예언하셨고, 그 이후에 수많은 재물들을 가지고 애굽 땅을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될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으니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던 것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셨다라고 말하는 것이 우리의 상식적인 돌봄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볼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 가운데 밀어넣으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 가운데서 인생의 고난을 경험할 때 과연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 고난을 해결해 주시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궁금증을 자아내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인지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인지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의심을 하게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역사를 돌아보면 이것이 결코 하나님께서 방관했다든지 하나님이 그들을 외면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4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애굽에서 70명으로 들어와서 200만 명, 장정만 200만 명이 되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신분은 비록 애굽의 종이었지만 그들은 굶지 않았고 그들은 잘 성장했으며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큰 민족을 결국에는 이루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정치적으로 사실은 핍박을 받았지만 모세에 의해서 구출을 받아서 결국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애굽이라는 풍요로운 나라가 아닌 가나안 땅에 그대로 정착해 있었다면 그들은 70명의 권속들을 가지고 200만 명이나 넘는 많은 인구를 이룬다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애굽이라는 곳이 당시에 가장 풍요로운 곳이었고 가장 많이 번성된 문명의 곳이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그들을 훈련시킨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400년이 넘는 종살이 기간에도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향한 눈길을 멈추지 않으셨고 그들이 하고 있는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언약을 기억하셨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우리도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계시고 우리를 살피시고 돌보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볼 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흔히 생각할 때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의 종살이가 아니라 종에서 벗어나 있었다면 그것이 훨씬 더 축복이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의 보이스카웃이라는 이 커뮤니티 단체가 있죠. 이 보이스카웃은 어린 아이들 또 우리 유스 아이들까지 포함해서 심신을 단련시켜주는 그런 곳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걸스카웃, 보이스카웃 해보신 분도 있을 줄 압니다. 저도 보이스카웃을 해봤었는데 그곳에 가면은 심신 단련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산에 들어가서 모자 쓰고 유니폼 입고 아이들끼리 놀기도 하지만은 훈련도 받고 어려운 장애물 코스를 뛰어넘는 코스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high rope course라는 게 있습니다. High rope course는 나무하고 나무 사이를 건너는 줄을 타고 건너는 건데 굉장히 어떻게 보면 위험합니다. 그 어린 나이에 그 군인도 아닌데 높은 곳에 올라가서 그 줄을 잡고서 외줄을 타고 지나가야 되는 것이니까 어찌 보면 아이들이 굉장히 처음에는 겁에 질릴 수도 있는 것이죠. 공포 속에 떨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나무에서 떨어지면은 그 아이는 죽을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잘 살펴보면 그 아이의 입장에서는 그 나무에서 떨어지는 공포를 느낄 수도 있지만 잘 살펴보면 아이를 보호하기 위한 많은 장치들이 있습니다. 하네스라 그래가지고 몸에다가 입히는 옷이 있습니다. 여기 등산을 할 때나 암벽 등반 같은 거 할 때 보면은 이 착용하는 도구죠. 딱 착용해가지고 이 훅에다가 딱 걸어가지고 쇠고리를 걸어서 안전장치에다가 걸어놓습니다. 그래서 몸이 흔들리지 않고 잘 인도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하네스 장치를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high rope course에는 같이 부모가 그 뒤에 함께 참여해서 부모가 그 뒤를 쫓아갈 때 아이와 부모 사이를 줄로 연결해서 부모가 잡아주고 할 수 있도록 안전장치를 이중으로 걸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모가 없으면은 안전요원들이 같이 올라가서 뒤에서 자기가 그 아이한테 걸고서 함께 뒤에서 걸어가는 거죠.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그물망이 아주 촘촘하게 있어가지고 아이가 혹시 떨어질 리는 없습니다. 이 하네스에다가 훅을 해놨기 때문에 절대 안 떨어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여나 밧줄이 풀려서 떨어지게 될 경우에는 아이를 안전하게 받쳐줄 수 있는 네트가 밑에 다 이중으로 깔려 있습니다. 이러한 이중, 삼중, 부모가 보호해주고 안전요원이 보호해주고 이 줄이 보호해주고 그물이 보호해주고 다 보호해줘서 아이가 인생에 있어서 어떤 역경을 만나더라도 혼자 헤쳐나갈 수 있는 심신을 단련해주기 위한 코스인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나무 꼭대기 위에서 아래를 내려볼 때의 두려움만 보면은 그 아이가 위기에 있다라고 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그 많은 안전장치들을 생각해 보면 그 아이는 사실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일본에 가면요, 토요코 키즈라는 아이들이 있다면, 토요코 키즈라는 것은 일본의 신주쿠에 가면 토호 빌딩이라는 곳이 있답니다. 그 빌딩이 굉장히 번화가인데 그 토호 빌딩 주변에 일본 아이들이, 뭐 초등학교 아이들도 있고 중고등학교 아이들도 있고 가출 청소년들이 모여가지고서 길거리에서 배회하는 곳이 있다 그래요. 그 아이들을 토요코 키즈라고 하는데 토호 빌딩 주변을 배회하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이 아이들은 집안에서 상처받고 핍박받은 아이들이랍니다. 그래서 밖에 나와서 먹고 자는 거예요. 아이들끼리, 친구들끼리 몰려다니면서 길거리에서 그냥 자고 먹고 자고 먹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몸도 팔기도 하고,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 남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도둑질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 표현을 마음대로 하는 거죠. 이 아이들은요, 자기들을 막는 게 없습니다. 위험한 것도 없고 자기들이 볼 때는 제일 자유로운 삶입니다. 누가 간섭하지도 않습니다. 자기가 시간도 자기 마음대로 쓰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건 마음대로 합니다. 길거리에서 무슨 짓을 하든 그 아이들이 범죄하지 않는 이상은 나무라는 사람들이 없다는 거죠. 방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두 집단을 한번 비교해 보자는 것이죠. 사실 이 한 보이스카웃의 회원들은 나무 꼭대기 위에서 떨어질 것 같은 두려움을 경험하고 있지만 그의 삶 가운데는 하네스와 안전요원의 밧줄과 부모에게 걸어놓은 이중 잠금장치와 아래의 네트가 다 보호하고 있고, 이것을 몇 번 실험을 하면은 자기 인생에 있어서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나무에서 마음대로 내려올 수도 없습니다. 제약이 있습니다. 규칙을 따라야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죠, 그 순간만큼은. 그러나 토요코 키즈들은 그들을 보호하는 있는 아무런 법적인 조치가 없습니다. 그들을 바라보고 있는 사랑의 시선도 없습니다. 따가운 비판의 시선만 있을 뿐입니다. 그들의 부모들은 그들을 포기했습니다. 그들이 거기 살고 있는 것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유의 시간을 갖고 있고 그들이 하고 싶은 것은 마음대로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집단 중에 누가 과연 위험한 사람들입니까? 누가 과연 위험 가운데 있습니까? 아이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토요코 키즈 아이들이 자기들이 자유로운 시간을 쓰고 나는 자유인이고 나는 정말로 행복한 삶을 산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인생의 큰 관점에서 볼 땐 그들은 매우 위험합니다. 그곳에서 어떤 것을 경험할지 모르고 그의 인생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나무 위 꼭대기 위에 서 있는 안전장치를 갖고 있고 부모와 함께 서 있고 네트와 모든 안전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는 나무 꼭대기에 위태로워 보이는 그 보이스카우트 어린이들이 훨씬 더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비록 애굽의 종노릇하면서 400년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통해서 그들을 돌보셨고 그들을 향한 시선을 놓은 적이 없으시고 그들을 기억하고 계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비록 애굽의 종살이를 했지만 그들에게는 애굽의 종살이가 오히려 보이스카우트들이 나무꼭대기에 달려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안전장치와 섭리 안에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축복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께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고난의 부재가 곧 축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쳐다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돌보지 아니하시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인생은 매우 토요코 키즈처럼 위험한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섭리하지 않아도 내 뜻대로 해도 잘 되고 모든 일이 잘 되어져 가는 인생은, 그 인생은 정말로 길거리의 토요코 키즈보다도 훨씬 더 불안하고 훨씬 더 위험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무슨 다른 짓만 하려면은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인생에 채찍을 드시고 인생에 고난을 주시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는 환경 가운데 나를 몰아넣으실 때 그것이 오히려 내 인생에 안전하고 하나님의 축복의 인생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은 어떻게 섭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원치 않는 인생의 고난, 원치 않는 삶의 궤적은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줘야만 나는 안전하고 해결해 줘야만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400년 동안의 이 애굽의 종살이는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한 축복의 기간이라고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분명히 하나님은 그 기간 동안 이스라엘을 돌보셨고 그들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인생에 내 맘대로 풀리지 않고 나에게 이 줄 묶어놓고 저 줄 묶어놓고 이 밴드를 해놓고 저 벨트를 해놓고 여기저기 내가 원하지 않는 나무 꼭대기에 나를 올려다 놓는 이러한 인생을 내가 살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면 그것이 제일 안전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121편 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모든 환난에서 보호하시며 또 네 영혼을 보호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고난, 그것이 나무 꼭대기 위일지라도 어둠의 골짜기일지라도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것이 축복의 장소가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아, 그렇구나, 내 마음대로 풀리는 것이 축복이 아니구나, 내가 좋은 환경이 축복이 꼭 될 수 있는 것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섭리와 도우시는 오른손을 바라보고 내 몸에 착용되어 있는 하네스와 내 몸의 안전장치들을 약속의 말씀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 오늘도 내 인생이 나무 꼭대기에 달려있는 것처럼 위태로워 보이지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내 뒤에서 나와 동행하시니 하나님 기쁨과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의 한 걸음을 내딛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홍해가 갈라지고 저와 여러분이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